샬롬, 7월 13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또 용서하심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복된 길로 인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51편 말씀입니다. 시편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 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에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칼빈의 5대 강령 중에 첫 번째가 인간의 전적 타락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인간의 전적인 실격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전적인 실격을 당한 그러한 상태에 빠진 존재가 되었습니다. 헤어나오고 싶어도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러한 죄에 빠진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시간과 공간이라는 제한 속에서 갇혀버린 존재. 그래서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자원을 받을 수도 없고 또한 자신 안에 있는 유한한 자원으로 이 세상을 발버둥 치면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시편 51편을 보면은 그 표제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시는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이 지은 시고 또한 이 시를 왜 지었는지 그 이유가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에 그것 때문에 쓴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시는 다윗이 우리아 장군의 아내 밧세바의 그 아름다움 때문에 충동적인 행동으로 동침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은폐하기 위해서 우리아 장군을 전장에 급히 부릅니다. 이유는 우리아가 전장에서 집에 돌아와 쉬면은 아내와 잠자리를 가지도록 해 완전 범죄를 만들려고 했던 것이죠. 하지만 안타깝게 너무도 충성스러운 우리아는 그 전쟁터를 떠나지 않고 그 왕의 청을 거절하게 됩니다. 그러자 다윗은 그 다음 단계로 우리아를 불러 잔치를 벌이고 술에 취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취했던 다윗이 술에 의지하여서 자신의 죄를 은폐하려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결국 다윗은 사건을 은폐하기 위해서 그만 우리아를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다윗의 단순한 간음죄가 결국에는 살인죄로 확대가 되고 우리아 한 사람만이 죽는 것이 아니라 함께한 병사들까지 다 죽게 되는 처참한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다윗의 개인적인 범죄가 꼬이고 또 꼬여서 한 나라의 왕이 자신의 개인사를 은폐하기 위해서 자신의 충신과 그와 함께한 병사들을 몰살하는 굉장히 복잡한 정치적인 사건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막강한 권력을 이용해서 사건을 은폐한 것이죠. 모든 것이 완전 범죄로 은폐되었다고 생각했지만 그러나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사건을 드러내셨습니다. 다행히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정결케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알게 된 주위 사람들이나 또 후에 많은 사람들이 이 시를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단순히 다윗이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께 죄 용서를 구했다고 생각했을까요? 이 시를 접하는 사람들은 다윗이 정말 그런 일을 이라는 의문을 가졌을 것입니다. 또한 다윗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정말 그런 일을 했을까라는 마음과 함께 실망했을지도 모릅니다. 여기에서 이 시편이 우리에게 주는 또 하나의 다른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데, 시편 51편에서 단순히 다윗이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정결됨을 구하는 그 시를 뛰어넘어서 보편적인 인간의 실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단순한 간음죄가 아니라 이 인간이라는 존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자신의 힘, 자신이 왕이 되고 자신이 주인이 되고 또한 자신이 판단 주체가 될 때에 여지없이 죄를 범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더 깊이 말하자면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전적 인간 실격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의 삶이라는 것이 자신의 추한 모습, 자신의 유한한 모습을 감추기 위해서 실제적인 자신의 모습을 감추고 연기하는 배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인간은 하나님과는 떨어져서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달을 때, 그때 비로소 진정한 인간, 진실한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어떤 종교적인 화려함이나 도덕적인 신앙적인 고매한 수준이 아니라 우리의 있는 그 모습 그대로를 보기를 원하십니다. 본문 16절 17절에 보면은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스위스 내과 의사였던 폴 투르니에는 함께 씨름하는 환자를 돌보는 대화 상담자이자 인격의학자를 지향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에 어떤 심판자 또는 엄격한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 씨름하는 상담자로 오십니다. 또한 우리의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이해하시고 또한 함께 씨름하며 고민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만약 가면을 쓰고 하나님께 다가간다면 하나님도 가면을 쓰고 우리에게 다가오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존, 인간의 실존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된 인간이 얼마나 고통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 하나님이 잘 알고 있습니다. 날마다 속사람은 울고 있지만 겉은 웃고 있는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너무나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우리의 쓴 가면을 다 벗어버리고 상한 심령 그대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있는 그대로 품으시고 용서하시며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속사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이해하시고 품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 상처와 아픔을 아시고 또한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은혜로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갈 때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가난한 마음으로 또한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구하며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주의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우리의 영이 깨어나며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오직 주의 은혜만 구하며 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